예, 오늘의 말씀은 네, 어, 어린아이와 같이 되었습니까? 라는 말씀으로 말씀을 선포하려고 합니다. 저희가 요즘에 어, 그 애완동물을 너무 많이 키지요. 그래서 우리가 길거리를 가다 보면은 유모차를 많이 만나게 됩니다. 차에 여덟에 아홉은 거의 강아지나 애완동물이 타고 있고, 네, 잠시만요. 또 그 어린아이들은 한두 명 유모차에 타 있습니다. 저기 전도사님 이거 좀 잠깐만 해주세요. 어디를 누르셨나? 안 돼요. 안 떠요. 네. 그래서 저희가 그 아기를 보면은 그 아기가 그래서 너무나 소중하고 귀합니다. 그런데 제가 이 아이들을 보면서 정말 못난이 인형같이 생긴 그 못생긴 아이들을 또 보기도 합니다. 근데 요즘 아이들은 대부분 다 예쁘더라고요. 피부도 뽀얀하고 얼마나 생긴 것도 예쁘게 생겼는지, 요즘 아이들이 영양 상태가 좋아서 그러는지 아이들이 너무 예쁩니다. 그런데 제 마음이 잘못됐는지 제 눈이 잘못됐는지 못난이 이 아이들을 보면은 너무나 더 귀여운 거예요. 아, 이렇게, 이렇게 못생긴 얼굴도 왜 이렇게 귀여울까? 내 마음이 잘못된 걸까? 이렇게 생각해 보다가 저한테 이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아, 하나님도 우리를 보실 때 이렇지 않을까? 우리가 아직 우리 가운데 남아있는 죄가 있다 할지라도, 우리의 이 연약한 모습이 있다 하더라도 항상 그 사랑스러운 모습으로 우리를 바라봐 주시는 거구나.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를 드릴 수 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저희가 만약에 하나님이 그런 사랑스러움으로 우리를 이렇게 지켜봐 주시지 않는다면은 우리는 주님 앞에 예배의 자리에 나올 수 없습니다. 네. 예, 잠시만요. 네, 그래서요, 오늘은 그 하나님의, 예, 감사합니다. 어, 오늘의 말씀은, 아이고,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네, 오늘의 말씀은 어, 그 어린아이와 같이 되지 아니하면 천국에 갈 수 없다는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그 천국에 가기 위해서는 두 가지 어, 우리가 해결해야 될 숙제가 있습니다. 하나는 나 자신은 어린아이가 되었는가? 그리고 또 하나는 나는 이런 어린아이를 영접하고 있는가에 대한 두 가지 숙제를 풀어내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지금 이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고 또 죽어서는 천국에 가는 것이 우리의 그 종착역입니다. 예수님은 천국의 비밀을 직접 그 말씀해 주셨는데 특히 마가, 마태복음에서는 그동안 천국 그 비밀의 비유를 예수님께서 여러 번 말씀하셨습니다. 특히 그동안 우리가 십삼 장, 마태복음 십삼 장에서 나누었던 천국 비유의 그 말씀이 생각나십니까? 네, 씨 뿌리는 자의 비유, 알곡과 가라지의 비유, 겨자씨 비유, 누룩에 관한 비유, 밭에 감추인 보화 비유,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의 비유, 물고기를 모으는 그물 비유 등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당시에 그 유대인들이 이해할 수 있는 그들의 문화와 언어로 이 천국 비유, 지금 우리들이 생각하는 천국은 어떻습니까? 어떤 곳입니까? 우리들이 생각하는 천국은 보통의 경우에 이렇게 이미지의 어떤 무의식적으로 가지고 있는 어떤 천국에 대한 이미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천국이라는 곳은 뭔가 풍족하고 그 금은보화가 가득한 그런 천국일 것이다 라는 이미지가 우리나라에는 이렇게 고착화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우리 현실의 삶에서도 천국을 이루자라는 말씀에 우리들은 눈에 보이는 어떤 좋은 것들로 가득 우리 삶이 계속 이렇게 채워지기를 이렇게 꿈꾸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를 할 때 무엇인가 더 달라는 기도를 더 많이 하고 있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요, 누가복음에서는 씨 뿌리는 비유, 천국에 대해서 하나님의 나라라고, 천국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라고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이 말은 천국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분명하게 하고 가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 나라, 즉 천국은 하나님의 통치가 온전히 이루어지는 곳이다라는 것이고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천국이라는 것을 알고 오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자, 일 절입니다. 그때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천국에서는 누가 크니까? 아멘. 네, 두 번째 수난 예고를 그 예수님이 하신 그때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기 약 한 달 전쯤이라는 시기에 그때에 제자들이 예수님께 묻습니다. 천국에서 누가 크니까? 예, 헬라어로 이 말을 직역을, 직역을 하면은 그렇다면 누가 하늘의 왕국에서 더 위대합니까? 입니다.
제자들은 여전히 세상적인 기준에서 물어보고 있는 것이지요. 제자들은 아직 천국의 진정한 의미를 모르고 있습니다. 그들의 관심은 여전히 세상적인 가치에 관심을 두고 베드로와 이 세 명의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변화산에 갔다 온 이후에 이 제자들 사이에서는 예수님이 이 세상의 왕이 된다면 누가 더 높은 자리에 앉을까라는 이 서열 다툼을 하고 있었다는 그, 그것을 볼 수 있는 이 구절이 바로 청, 이 누가 가장 큽니까? 이 말씀입니다. 이 우리의 삶도 우리의 현실도 이와 같습니다. 예수님은 수난 예고를 제자들에게 두 번이나 했는데 예수님의 말씀을 이렇게 상고하면서 수난의 의미를 깊이 묵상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그 제자들은 자신들의, 자신들의 이익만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바로 우리들의 모습과 같습니다. 우리도 어떤 상황이나 어떤 말을 듣거나 그럴 때 자신이 듣고 싶은 말만 듣고 보고 싶은 것만 보고, 보지 않습니까? 여기에 그래서 큰 자의 이 의미는 다음 구절에 나오는 어린아이의 작은 자와 비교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절입니다. 예수께서 한 어린아이를 불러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아멘. 예수님께서는 이 효과적인 교육을 위해서 구체적인 실무를 이렇게 보여주시고 시청각 교육을 하고 계십니다. 마가복음의 이 말씀과 똑같은 병행구절에서는 가버나움의 한 집이 베드로의 집이라 이렇게 구체적으로 나와 있는데 혹자는 베드로의 자연, 이 어린아이가 베드로의 자녀였을 것으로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하지만 확인된 사실은 아닙니다. 이 어린아이를 세우셨다는 것은 큰 자와 정반대되는 작은 자로 그 당시에 이 사회에서는 대수롭지 않은 위치에 있는 것이 바로 어린아이였습니다. 교대 사회에서 어린아이는 어, 사람이라는 인격체로 이 인격체의 범주에 들어가지도 않는 사람이었고 그의 부모 아버지가 뭐 사고 팔 수 있는 그런 존재였습니다. 그렇게 비천하고 낮은 자리에 있는 소자를 뜻합니다. 유대인들에게도 이 어린아이는 무가치한 존재였고 또 오병이어에서 보듯이 사람의 숫자에 계수되지도 않는 존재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런 아이와 같다, 이런 아이와 같이 되라고 하십니다. 삼 절과 사 절입니다. 이르시되 너희에게 진실로 돌이켜, 너희가 돌이켜, 아, 너희에게 진실로 어, 너희, 에, 에, 죄송합니다. 이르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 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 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이니라. 아멘.
네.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예수님께서 어떤 중요한 말씀을 공식적으로 이렇게 공포할 때 쓰여지는 표현입니다. 중요한 말의 첫 마디가 무엇이냐면 너희는 돌이키라 입니다. 너희는 돌이키라, 너희는 돌이켜에 해당하는 이 헬라어는 행동 양식의 변화와 마음 변화를 나타낼 때 사용되는 단어였다고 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회개하다라는 단어 슈브에서 나온 말입니다. 다른 말로 바꾼다면은 회개하라 라는 뜻입니다. 너희는 돌이켜라, 그러니까 너희는 회개하라 뜻입니다. 그러니 여기에서 우리의 마음과 태도가 완전히 변화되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어린아이 같이 준비되기 위해서 우리가 준비되어야 할 단계가 바로 회개입니다. 이어서 어린아이와 같이 되라는 뜻은 어린아이에게 있는 철없는 그런 어, 철없음이 철없는 아이가 되라는 것도 아니고 어린아이처럼 맑고 순수한 상태를 말하는 것도 아닙니다. 여기서는 당시의 아이들은 그저 보잘것없고 지위도 없는 아주 작은 소자였습니다. 그 당시의 어린아이들과 같은 위치로 자신을 낮추라는 말입니다. 이 낮아짐의 의미는 제자들이 말하고 있는 이 권력이 있고 지위가 높은 그 큰 자와 반대되는 지위가 아주 낮은 이 낮음을 의미합니다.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리와 위치가 낮아지면은 천국에 들어갈 수, 낮아지지 않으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신학적인 용어, 용어로 정욕을 해본다면 중생, 거듭나지 않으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는 말과 같습니다. 바로 회개의 단계를 지나서 거듭남의 단계로 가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땅에 이렇게 지위가 높고 권력이 높은 사람들이 자신이 가진 권력이나 자신이 가진 재산으로 천국에 갈 수 있습니까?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목사라서, 장로라서, 권사라서 어떤 그런 직함 때문에 모두 천국에 갑니까? 아니죠. 그 자신이 회개 은혜를 입고 더 낮아짐으로써 하나님 나라를 위해 나 자신을, 나 전 존재를 얼마나 예수님께, 하나님께 드렸는가에 달려서 그것이 천국에 갈 수 있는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요즘 그리스도인들은 지식이 높기 때문에 이런 것에 대해서는 따로 가르치지 않아도 다 알고 계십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이제는 조금 이해가 되시지요. 어린아이와 같이 되는 것. 그리고 이렇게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에서 예수님은 한 가지 더 말씀하십니다. 오 절입니다. 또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니. 아멘. 원어 성경에서는 이런 어린아이와 같은 사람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나, 나, 먼저 낮아지고 이 낮아짐과 함께 어린아이와 같이 된 사람을 영접하라는 말씀입니다. 다시 정리하면은 어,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어, 어린아이와 같이 되라 하시고 또 이런 어린아이와 같이 된 그 제자를 환대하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낮은 사람을 잘 환대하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나도 같이 낮아짐으로 그 사람과 눈높이를 같이 눈높이를 맞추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그 눈높이를 맞추기 위해서는 같이 낮아져야 하겠지요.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이 어린아이를 영접하라는 의미는 제자들에게 자신을 어린아이의 위치로 자신을 낮추고 또 그와 같이 낮아진 사람을 환대하라는 의미입니다. 어린아이와 같이 낮아진 자에게 환대를 베푸는 것이 예수님을, 어, 예수님 자신을 영접하시는, 영접하는 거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린아이와 같은 사람은 어, 참된 성도의 포괄적 의미라고 하겠습니다. 이 포괄적 의미 안에는 이 성도의 겸손과 순종과 충성들이 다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결론은 자신이 낮아짐으로 참된 성도가 되어서 어린아이와 같이 된 타인을 환대하는 것이 바로 예수님을 직접 영접하는 놀라운 영광을 누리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이 말을 넓게 표현하면은 나는 낮아짐으로 어린아이와 같이 된 사람을 환대할 수 있게 된다는 말입니다. 자, 오늘 말씀의 전반부를 정리하면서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픈 천국의 의미는 무엇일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제자들이 말한 큰 자는 세상의 가치의 어떤 큰 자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지금 여기에서 세상의 그 가치의 기준을 하나님 나라의 기준으로 바꾸시면서 하나님 나라, 천국은 제자들이 장차 들어가야 하는 먼 나라의 소망이 아니고 어, 그 소망이 아니라는 것을 말씀하고 싶으, 싶으시면서 예수님이 지금 너희와 함께 내가 있으므로 천국은 현재, 현재 들어갈 수 있는 곳이고 하나님 바라, 하나님 나라가 바로 지금 너희 옆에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지금 어, 현실 삶에서도 하나님 나라가 임해야 한다는 말과 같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하나님의 나라 천국에 계십니까? 네, 어, 앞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어, 여러, 여러분이 생각하는 천국이 금은보화가 가득한 풍족한 곳만을 생각하고 계시다면은 아니다라는 대답을 하실 겁니다. 그런데 천국은 풍족한 곳이 맞습니다.
그리고 어, 죄가 없는 곳이기도 합니다. 아, 제가 여기 풍족한 곳은 빼고요. 죄가 없는 곳에 대해서 그 잠깐 부연 설명을 하겠습니다. 죄가 없는 곳은 우리가 알고 있는 십계명의 죄는 물론 거기, 거기에 포함되고, 또 갈라디아서 오 장에서 말하는 우리의 일상에서 짓는 죄와 또 우리 내면의 죄들도 열거되어 있습니다. 몇 가지 소개하겠습니다. 술 취함, 방탕함, 원수 맺는 것, 당짓기, 분쟁, 분열과 이단, 시기, 질투, 수군거림 등등. 예, 그 포함하는 어떠한 것, 어떠한 죄도 짓지 않는 곳이 바로 천국입니다. 그리고 어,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곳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당연히 하나님 통치가 우리 안에서 완, 온전하게 이루어진다면 우리는 더 이상 죄를 짓는 삶을 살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이 육체와 함께 우리의 정욕과 탐심을 이 십자가에 못 박지 못했다면은 우리는 계속 죄를 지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죄를 짓지 않을 수 있는 방법을 그 다음 구절에서 알려주고 계십니다. 육 절입니다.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달려서 깊은 바다에 빠뜨리는 것이 나으리라. 아멘. 예, 알 구절에서 말씀하신 그 어린아이는 바로 예수님을 믿는 작은 자입니다. 이 작은 자는 키가 작은 어린아이를 뜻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음으로 순수한 영혼과 순수한 신앙을 소유한 믿는 사람들을 뜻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실족해서 넘어질 만한 믿음이 약한, 믿음이 약한 자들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런 이들을 실족하게 한다는 것은 어, 무슨 의미일까요? 여기에 쓰인 원어에는 올무와 함정을 뜻하는 그 히브리어입니다. 헬라어가 아니라 히브리어 모케시와 걸리다 장애물을 뜻하는 뜻에 가진 그 미크숄이라는 히브리어를 합성해서 번역한 말입니다. 어, 번역한 말에 어떻게 번역하셨냐면은 길에 놓여 걸려 넘어지게 하는 것, 또는 다른 이를 범죄하도록 유도하는 것, 이런 뜻입니다. 그러므로 실족하게 한다는 것은 죄를 짓도록 유도하거나 참된 성, 성도님을 영접하지 않고 거절하거나 무시하는 것, 또는 그들을 낙담시키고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하도록 가로막는 걸림돌, 걸림돌 역할을 하는 것들이라고 하겠습니다. 이러한 이들이 받는 형벌은 어, 어, 그들이 문화를 비유해서 예수님께서 또 비유로 말씀하고 계십니다. 연자맷돌을 지고 어, 깊은 바다에 빠뜨리라는 것이었죠. 장, 유대인들의 장례 문화는 어, 시신을 여러 날 방치하는 것은 그 유족들에게 굉장히 수치스러운 일이라고 여겨서, 여겼기 때문에 시신을 바로 어, 매장하는 풍습이 있고요. 또 화장시키지도 않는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육체는 하나님의 선물이기 때문에 그 최상의 상태로 다시 돌려드리는, 돌려드려야 한다고 믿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수장시키는 형, 처형 그 형벌은 유대 문화의 형벌이 아닙니다. 로마 사회의 형벌이었습니다. 이 연자맷돌을 달아서 수장시키면 시체를 못 탔기 때문에 그들이 여기는 가장 끔찍한 형벌이라고 생각하는 것을 예로 들어서 영원한 불지옥의 형벌보다 가볍다고 예수님은 지금 비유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저와 여러분은 교회 내에서 누구를 함부로 판단하거나 정죄함으로 또는 환대하지 못하고 차가운 눈총과 수군거림으로 또 그들이 교회에 나오지 못하도록 낙담시키거나 또 그렇게 그러한 일들은 우리가 하지 말아야겠습니다. 우리가 어, 보이는 것과 보이는 것이 다가 아니고 들리는 것이 진실이 아닐 때가 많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판단의 주체이십니다. 지금 여기서 저와 여러분이 돌이키지 않으면 연자 맷돌보다 더 훨씬 무서운 불지옥의 형벌을 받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은 지금 돌이켜서 어린아이와 같은 참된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칠 절에서 구 절입니다. 실족해 하는 일들이 있으므로 말미암아 세상에 화가 있도다. 실족하게 하는 일이 있을 수는 없으나 실족하게 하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도다. 만일 네 손이나 네 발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버리라. 장애인이나 다리 저는 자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과 두 발을 가지고 영원한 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리라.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빼어버리라. 한 눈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리라. 아멘. 네, 예수님, 우리가 말씀 속에서 지옥이라는 어떤 묘사는 별로 없지만 여기에서는 지옥불에 대해서, 지옥에 대해서 정확하게 말씀해 주십니다. 예수님께서. 네, 세상에 화가 있도다. 감탄사를 씀으로써 이 강한 어조가 됩니다. 실족하게 하는 일은 반드시 있다는 말입니다. 달리 말하면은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우리 신앙의 사람들은 신앙의 여정에, 우리가 가는 신앙의 여정에는 반드시 우리의 이런 일들이 일어난다는 뜻도 되겠지요. 그리스도인들에게 환난과 고난과 궁핍과 이런 일들은 우리에게 당연히 따라오는 것입니다. 그러나 참된 성도가 된 여러분은 믿음으로 꼭 승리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예, 기독교 역사를 볼 때 이렇게 사자굴에 던져지거나 또는 어, 풀무불에 이렇게 던져지거나 하는 고난을 받았던 이런 신앙의 사람들은 그 신앙이 더욱 순수해지고 믿음이 강해졌다는 것을 우리가 역사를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자신의 손과 발과 눈에 범죄하는 것은 외부의 핍박으로부터 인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내면의 이런 욕망과 탐심으로 인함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본질적 죄인이기 때문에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걸림이 되는 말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제약을 우리 자신의 팔과 또 자신의 발을 찍어내는 고통을 감내하는 것과 같이 자신의 죄를 물리쳐야 한다는 것입니다. 굉장히 어렵겠지요. 이런 일은 가능하신 분들도 한두 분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자신의 눈을 또 빼야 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할 수 있는 분도 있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우리 힘으로는 할 수 없는 것이 아닐 것 같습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는 어, 그 어린아이와 같이 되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아이는 부모나 어른의 이런 동, 그 돌봄이 없이는 생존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 자신의 생명을 스스로 돌볼 수 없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로 스스로 내 생명을 구원할 수 없습니다. 본인이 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 있습니까? 갓난아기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갓난아기가 자기가 스케줄을 짜놓고 엄마 나에게 빨리 젖줄, 젖을 줄 시간이에요. 또 엄마 이제 목욕시켜 줄 시간이에요. 뭐 나를 재워주세요. 이렇게 하는 갓난아이가 있습니까? 그렇지 않으시죠. 자신 스스로 이렇게 무엇인가는 우리는 할 수 없는 아이, 어린아이와 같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말은 스스로 배웠다고 할 수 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말을 배우는 그런 것도 어떤 그런 환경이 주어지지 않으면 우리는 우리 스스로 어느 것도 할 수 없는 존재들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어린아이와 같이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나 자신을 부인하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구원을, 구원자이심을 깨달아서 예수님께 딱 붙어 있어야만 우리의 생명을 구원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생명이고 우리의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으로 살아난 것과 같다고 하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의 어린아이와 같이 되는 결론이 바로 우리가 죄에서 벗어나는 길이었습니다. 우리 자신을 어린아이와 같이 온전히 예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십 절입니다.
삼가 작은 자 중에 하나도 업신 여기지 말라. 너희에게 말하노니 그들의 천사들이 하늘에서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얼굴을 항상 뵈옵느니라. 아멘. 네, 성경은 천사들이 구원을 상속받은 자들에게 봉사하도록 보내심을 받은 봉사자라고 이렇게 히브리서에는 나와 있습니다. 그러나 이 천사들의 역할에 대해서는 성경이 명확하고 명확하게 말하고 있, 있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뭐 이렇다 저렇다 속단하기는 어렵지만, 여기 구절에 그들의 천사들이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얼굴을 항상 배움나는, 배움는다는 것, 이것은 바로 뭐냐면 작은 자들, 즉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특별 배우를, 특별 배우를 받는 존재다, 존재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특별히 관심을 갖고 우리 믿는 자들을 이렇게 돌보고 계신다는 뜻입니다. 또한 소자 중에 하나라도 잃어버리지 않는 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다라는 말씀이 이 다음 그 문장에서 어, 나오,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는 것으로 봤을 때 천사들이 하나님의 얼굴을 배움는다는 이 사실 그 자체는 틀림없이 이 작은 자들을 하나님께서 보호하고 계시고 또 잃지 않으시기를 바란다는 그 말과 관련이 있을 것입니다. 여기까지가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제 말씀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천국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첫째, 어린아이가 되어야 합니다. 둘째, 어린아이와 같이 된 이를 영접하는 것이 바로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으로서 우리가 어, 해, 천국에 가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숙제입니다. 이제 어, 이렇게 천국 가신다는 것이 좀 마음속에 해결이 되셨나요? 네, 어린아이가 된다는 것은 낮아짐입니다. 바로 회개의 단계입니다. 어린아이와 같이 된 사람을 영접하는 것은 겸손, 순종, 충성을 포괄하는 참된 성도가 되어서 이와 같이 낮아진 타인을 영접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으로 천국에 들어가게 됩니다. 바로 중생 거듭남의 단계입니다. 그러나 저와 여러분의 믿음의 여정에는 반드시 궁핍과, 궁핍과 고난과 환난을 당하는 것이 당연한 일입니다. 반드시 믿음으로 이것은 이겨내셔야 합니다. 하지만 어, 믿음이 연약함으로 죄에서 벗어나지 못한다면 우리들은 불지옥의 심판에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 우리를 온전히 의탁함으로 걸려 넘어지지 않고 불지옥의 심판에서 벗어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천사들을 보내서 저와 여러분을 지금도 지켜 바라보시고 보호하고 계십니다. 의심과 두려움을 버리시고 우리 모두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네, 적용해 보십시오. 어, 여러분은 어린아이가 되셨습니까? 지금 어린아이와 같이 된 사람을 영접하고 계십니까? 깊이 묵상하시는 한 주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찬송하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음.